에이, 가온. 이거 정말 맞냐? 진짜 이거 인정이야. 근데 진짜 가온이가 그거 하니까 진짜 나, 나 때문이야 진짜 이거.
마크 할 때 셀피아 형이 낼 때 그 신음소리가 진짜 배우고 싶다고.
맞아 맞아. 내가 내가 그때 그 소리 내가지고 진짜 가온이가 그거 하고 싶다고 하고. 맞아. 내가 진짜 어, 어제 그 짓만 안 했으면 됐다 진짜.
그때 크린즈가 정말 정신상태가 이번이었음.
자, 데몬하게 조지지.
아니 진짜 저런 거 뭔가 잘 내고 싶단 말이지. 가온아, 넌 이런 거 배우면 안 된다.
왠지 모른 음, 가온이가 이 소리를 내고 싶다는 거는 나도 잘은 모르겠지만, 음, 일단 가온이는 저런 거 뭔가 잘 내고 싶대. 뭔가, 음, 다른 사람들이 저 소리를 내는 게 가온이는 그게.